あ、
今何持っとん？
コイン。
コイン。じゃあ今から何しよ
おみくじ。
ん？おみくじ。じゃあ真ん中のやつやってみよう。カップルと夫婦の相性。
怖い。ここ入れるん
あ、入れていいよ。
で、
で、回す。うん。
お、出ました。
開けてみるね。ああ、こういう感じ。ああ。 <laughs> ということが。楽しいね。
<laughs>
<laughs> で、ここに入れる。
あ
イエーイ。あ、우리는 양띠니까
あ、ああ、回し方。
넣고 できた？
これなんでハンマーってたんだろう。
読めそう？
これさっき入れてい
あ、いいよ、先に。
い？さっきよりめっちゃ文字多いし。拷問だわ、これ。
えー、やば <laughs> やば、文字多っ。見せて、一応。また、ちょっと食堂食べに行ってから読もう。多い多い、もう多すぎ。はいはい、行きましょう。楽しく遊ぼうね。
ああ、
여기도 두 분 이제 매운맛으로 그릴 거라 좀 세게 나오는 점 좀 미리 양해 좀 바랍니다.
예, 괜찮아요. 예, 괜찮아요.
또 상처받지 마시고요.
예.
이제 같이 그릴 건데 볼 때는 제가 한 분씩 한 분씩 이렇게 번갈아가면서 볼 거라서 여기 남자친구분 먼저 볼게요.
예.
제 빨간 모자 보셔도 되고요.
예. 예.
제 모자 뒤편에 아무거나 보셔도 돼요.
예.
네, 아직 이제 여자친구분 아직 안 그리니까 좀 <laughs> 빨리 계세요.
あの、あ、一人 바꿀게.
一人ずつ。
아, 여기도 해외에서 오셨어요?
예.
어, 재팬?
예, 일본에.
아,
예.
일본 사람이에요.
반갑습니다. 니가오에 です.
아,
니가오에.
아, 네.
네, 니가오에, 니가오에.
<laughs>
네, 일본에서 니가오에라고 부르거든요.
예, 맞아요.
캐리커처.
예.
일본도 이제 캐리커처 강국이어서 유명해요.
예.
캐리커처. 두 분이 결혼하신 아, 여기도 국제 부부세요?
아, 국제 결혼해가 예, 예.
아, 반갑습니다. 그 저쪽에 남편분께서 저기 그림 아무거나 바라볼게요.
네.
네, 그리고 다시 여기 보실게요.
예.
그럼 지금은 일본에 사시는 거죠? 네.
저희는 일본에 살다가 지금 한국에 전국 일주하고 있어요.
어. 한국어로 대박. 부럽네요, 되게. 이제 와이프 볼게요. 아, 이분 피부가 엄청 하얘시네.
<laughs>
아, 평소에 잘 웃으시나 보다.
예, 잘 웃는데, 예.
아, 웃상이죠. 아니면 친구.
안녕하세요, 사키입니다. 채석강에 왔어요. 아무것도 없어요.
재밌어?
사람만 많이 있어요.
사키 내랑 여행한 거 재밌어?
음, <laughs> 재미있어요.
응. 危ない時も手つないで一緒に生きていきます。
오늘은 조금 개인적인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사실 저와 아내는 아이를 갖고 싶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생각처럼 잘 안되네요. 주변에는 언젠가는 생길 거야 라고 말하지만 기다리는 시간은 길고 마음은 점점 무거워집니다. 솔직히 말하면 때로는 부럽기도 하고 또 때로는 내가 뭔가 잘못한 걸까? 라는 자책도 듭니다. 하지만 그래도 희망의 끈을 놓지 않으려고 합니다. 언젠가 우리에게도 작은 기적이 찾아오길 믿으면서 오늘도 이렇게 제 마음을 영상에 남깁니다. 두 번째는 회사를 떠났습니다. 매일 반복되던 일상, 익숙했던 사람들 모두 뒤로 한 채 이제는 낯선 길 위에 서 있습니다. 퇴직이라는 선택이 맞는 걸까? 혹시 너무 쉽게 포기한 건 아닐까? 스스로에게 수없이 묻곤 합니다. 그래도 지금 이 시간을 통해 새로운 길을 찾을 수 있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기대도 해봅니다. 하지만 동시에 느낍니다. 퇴직은 끝이 아니라 또 다른 시작일지도 모른다고. 조금은 천천히 그리고 조금은 불안해도 내가 원하는 삶을 찾아가야 한다고. 이 시간이 언젠가 저를 더 단단해주기를, 그리고 다시 빛나는 순간으로 이끌어주기를 조용히 바라봅니다. 세 번째는 이렇게 영상을 열심히 만들어서 올려도 조회수가 너무 안 나와요. 편집할 때는 이번엔 반응이 있겠지 하고 기대하는데 막상 올라가면 결과는 제 마음 같지 않네요. 그래도 포기할 수는 없어요. 이게 제가 좋아하는 일이니까요. 조금은 더 배워보고 조금은 더 시도해보고 언젠간 웃으면서 돌아볼 수 있겠죠? 하지만 그럼에도 압니다. 이 길을 시작한 이유, 내 이야기를 들어주는 사람들이 있다는 사실을. 지금은 힘들어도 언젠가는 웃으면서 말할 수 있겠죠? 그때 포기하지 않길 잘했다. 파크 오츠카레사마.
저게
재밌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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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재밌어? 많이 재밌어? <laughs>
같이 처리할
番号が全部ついてるじゃん。さっき 여긴 어디야?
고창, 고인돌,
곱창, 고창, 고인돌.
고창, 고인돌, 왜죠?
사키, 여기서 살 수 있어요?
어? 음, 못해.
못 살아?
못 살아.
여기서 똥 싸야 돼. 여기서 똥 싸야 돼.